아니 그 아사코가 그 아키하바라에 뭐 사러 갈 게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 아키하바라 갑니다.
아키하바라 저 오모테산도부터 가는 거 좀 어려워.
어. 어려워.
어, 몇 번 좀.
갈아타야 돼.
네, 맞아.
그래서 택시가 더 편해.
네.
내가 다 알아듣지. 너 무슨 말 할지. <laughs> 그늘로 가자. 그늘로, 그늘로. 아, 그늘로 가자. 그늘로. 여기 너무 햇빛이다.
어, 맞아.
택시 예약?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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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잡았어요?
가자 가자. 오, 진짜 덥다.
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근데 좀 시원해, 택시.
음, 택시 시원한 데 있잖아.
네.
야, 역시 일본 택시비 그 너무 비싸요.
맞아, 너무 비싸요.
진짜 놀라 놀자 놀라 놀자.
너무 비싸. 너무 비싼데 좀 여름 때 너무 더우니까 어쩔 수가 없어.
어, 어쩔 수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 있어요. 예.
어쩔 티비, 어쩔 티비.
너가 그냥 게으른 거예요.
<laughs> 어쩔 티비, 어쩔 티비.
<laughs> 어쩔 티비라 했어 방금?
어쩔 티비. <laughs>
신조어 많이 안 해.
네, 입덕 축하합니다.
신조어. 어.
이런 말이, あとは、あとはなんだっけな。 자만추. 자연스럽게 만나는 중.
어, 또
응. あと、
자연스럽게 만나는 중. 어, 어.
응. あとは、えっと、なんだっけな。
어, 아사코 자만추야?
어, 자연스럽게 만나는 중.
어, 그런 거 좋아해.
소개팅보다 자만추.
어, 소개팅보다 자만추.
응.
어, 우연히 만난.
응. 우연히 만나는 거 좋아요. 응.
그러니까 지금 남자친구 없으시잖아요.
네.
그 전에 만나던 분 그러면 자만추였어요?
자만추였어요.
어, 자연스럽게 만났어요?
어, 네.
드라마를 꿈꾸시는군요.
응. <laughs> 저 드라마 너무 좋아하니까 항상 드라마 봐서 공부하고 있어요.
어, 어, 공부하고 있어요.
어, 드라마 보고 있을 때 자막?
음, 자막.
자막?
어, 어, 한국어.
자막은 한국어. 한국어에서 드라마 봐서 좀 공부가 된다.
음, 공부가 된다.
응.
어, 그러면 아사코도 한국 드라마처럼 한국 남자가 예, 잘생겨야 되고 키 커야 되고 돈 많아야 되고 피부가 하얘야 되고 똑똑해야 되고 그래야 됩니까?
네. 네. 아니에요.
어, 그거 아니야?
어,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어? 너 이거 지금 영상이라서 거짓말 치는 거 아니지?
네. 아니요, 나 거짓말 하는 편 아니에요.
아, 진짜? 어, 진짜 아니야?
네, 네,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면 너 만약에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대시를 했어. 어?
어, 뭐, 뭐라고?
거기 막, 어, 아사코 마음에 들어요. 말하면서 대시를 했어.
네.
근데, 어, 딱, 딱, 어, 나 같은 사람이야.
괜, 괜찮다.
나, <laughs>
아, 그때는 생각해봐야 돼. <laughs>
야, 안 본다며.
뭐라고? 뭐라고?
얼굴 안 본다며. 안 본다며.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 괜찮은 남자, 남자니까 괜찮아요. 네. 아, 어, 다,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이게, 이게 뭐라고?
아, 이거는 좀, 아, 없어, 없어, 없어.
아까, 아까 뭐라고? 아까 저기 뭐 병원, 저기 마- 어떻게 그게 병원 간 거야?
아, 병원, 병원 간 거예요, 병원. 저도 몰라요. 좀 이상한 병원 아닌데, 아닌데, 그냥 이렇게 나온 거예요.
<laughs> 어.
네, 여자들이 많이, 많이 쓰는 광고예요.
병원에? 세상에 한 십오 분 탄 거 같은데 사만 원 나왔어요. 미친 거 아닙니까? 야, 진짜 사스가 일본 택시비.
오빠가 우아스는 근데, 맞아, 맞아.
사스가 일본 진짜. 하, 너 그래서 한국 오는구나.
아, 그니까, 맞아.
어, 한국 얼마나 더 하다.
응, 응.
한국 오면 얼마나 싸니? 도착했어요. 얼굴 보는 아사코.
네, 아키하바라예요.
아키하바라예요.
여기가 아키하바라예요.
알아요.
네.
<laughs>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 아사코 저기 남자 볼 때 얼굴 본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는 얼굴 상관없어요. 얼굴 안 봐요. 안 봐요. 하나도 안 봐요.
하나도 안 봐요.
네.
하나도 안 봐요.
성격이만.
성격이만, 성격이만.
저는 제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대화가 잘 통하는 스타일.
네. 대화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어, 구독자 진짜 많지, 여기.
맞아, 맞아.
어, 어우, 지금.
어. 유튜브 짱이다.
그러니까 유튜브가, 야, 이제 여기 요즘에, 어, 다 유튜브나 봐.
유튜브 짱이다. 아, 유튜브다. 유튜브 가는 사람 많이 있잖아.
어, 지나갈 때마다 구독자분들이 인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어, 오, 오, 정말 짱이다.
여기 뭐 사러 온 거야?
아, 저는, 아, 그냥 저, 아, 애플 컴퓨터?
어. 애플 컴퓨터?
어, 사고 싶은데, 저 이따가 언제든지 괜찮아서, 그냥 구경, 구경, 구경해서, 메이드카페 가자.
어, 아니, 먼저 사러 가. 구경? 메이드카페.
어, 메이드카페 가자.
아키하바라가 나는 이런 뭐 캐릭터나 뭐 이런 것만 사는 곳인 줄 알았는데 전자상가 같은 것도 되는구나.
요새, 요새 유행가 있어요. 포켓몬, 포켓몬 카드 알아요?
뭐 유행이야? 포켓몬 카드가 또 아직도 유행이야?
어, 유행이요, 요새.
아직도?
진짜 유행이야. 어, 진짜 비싸요, 포켓몬 카드요.
뭐 언제까지 유행이야?
너무 비싼 거 많아요.
어, 이해할 수가 없어.
지금은 좀, 어, 이백만 원 카드가 있어요.
아, 미쳤다.
오, 오 년 후에
어.
오백?
오 년 후에 오백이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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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그 포켓몬 카드가 망하지 않을까?
근데 투자? 투자?
투자, 투자.
투자 때문에 사는 거예요. 어.
아, 이해할 수가 없다, 이해할 수가 없어.
십 년 후다가 오, 오 년 후에 많이 비싸, 올라니까.
나는 이해가 안 돼요. 아키하바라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떻게 올 때마다 매번 오네, 여기를. 아사코가 말하기를 아키하바라에 가면은 내가 원하는 게 있겠거냐고 온 거래. 여기서 파는지 안 파는지도 모른대요.
<laughs> 몰라, 몰라.
이게 뭐, 뭐야, 뭐야, 도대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애플製品라는. 애플, 애플로 하는 게.
애플, 어, 있네, 있네, 있네.
사준, 사준, 사준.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있네. 소프맵. 어, 팔긴 파는구나, 확실히. 이야, 여기 다 있네. 오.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갖고 싶은 거 이런 거예요.
아, 이거 에어맥 백삼십만 원짜리네?
에어, 에어마크. 응. 응.
근데 에어맥을 가져가는 이유가 뭐야?
안 무거워, 안 무거워.
뭐하게?
그냥, 그냥 예뻤어.
아, 씨.
제가 항상 애플 거, 애플 쓰니까 편해요.
어.
응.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저걸로 뭘 이용하는데 너가?
제가 핸드폰도 애플 거잖아.
어.
그러니까 연결도 편했어.
편하고.
어.
뭐 이걸로 뭐해? 뭐 인터넷, 인터넷 검색 아니면 뭐
그냥 이메일, 음.
이메일 또.
좀 제가 촬영했다가 어, 확인해야 되나?
어.
사진, 사진 이런 거.
그러니까 촬영하고 확인용으로.
응.
그럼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없겠네.
네. 필요 없어.
야, 그러면 나 저기 내가 하나 줄게.
뭐, 뭐라고?
노트북 하나 줄게.
진짜?
어, 나 있어.
오빠 있어? 진짜?
있어. 왜냐면 난 내가 노트북이 한 두 개가 있는데 내가 광고 받은 게 있어.
어. 어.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거거든.
어, 진짜?
그래서 내가 이거 어 누구 선물 줘야겠다 했는데 그거 줄게.
응.
그러면 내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필요 없어도 되잖아 이거.
응, 그죠.
어.
근데 이거 핑크 색깔도 있어요. 너무 귀여워. 근데 우리 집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는 가져가는 거 좀 너무, 너무 힘들어서.
아, 오바지 오바지.
네, 그죠. 오바잖아.
오바지 오바지.
그니까. 아,
내가 무슨 동물 닮, 닮았는데?
어, 가만 생각해 볼게요. 잠시만, 잠시만.
<laughs> 갑자기 나한테 어 오빠 무슨 동물 닮은 것 같은데요?
잠시만.
어.
<laughs> 잠시만.
<laughs> 뭐길래? 넌 약간 쥐 닮았어.
아, 뭐뭐?
쥐.
쥐? 쥐가 뭐예요?
쥐 몰라요?
쥐가 몰라요.
약, 약간 그 마우스 마우스.
아, 니즈미, 미키, 미키마우스.
아? 니즈미? 미키 미키 미키. 그렇지 그렇지.
미키마우스?
쥐 약간.
어, 세상에서 이런 얘기 있어? 세상에서. 어머, 나 싫어.
장난이에요 장난. 처음 봤어. 길거리에 있는 거 그냥 아무데나 가기로 했어요. 여기 가면 모에모에꿍 해주는 거야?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해줘?
메이드 카페는 무조건 해야 돼요.
모에모에꿍 해줘야 돼?
네, 뭐에 맞아.
너 한번 해봐.
제가요?
해봐야.
왜요?
어, 해봐요 한번.
지금요?
어, 지금요.
지금 안 해요.
<laughs>
왜요?
아, 왜? 왜? 왜, 왜 지금 안 해요? 아, 그, 그 자리에 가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안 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맞아요.
이런 데에 있는 거야? 모에모에꿍이?
어?
야, 이거 되게 낮다, 건물이.
아, 어떡해.
왜?
아, 또 하나.
왜? <laughs> 하나 더 올라가야 돼?
너무 힘들어.
힘들어.
너무 더워서 힘들어.
그러니까, 근데 너가 옷 입은 게 그게, 어, 덥긴 덥더라, 재질이.
힘들어요.
어. 오. 아사코만 나오게 하는 걸로 해서 저희 그 모에모에꿍 드디어 한번 해보러 가네요.
네. 네.
<laughs>
거기서 제가 갈게요. 아, 어떡해.
왜? 너 잘 어울려.
아니요. 저는 애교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옷, 옷, 옷. 아, 애교, 애교 없는 사람이야?
애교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 애교 되게 많아 보이는데?
진짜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laughs> 한번 갔다 왔는데 거기는 영상 찍는 거 안 된다 그래가지고 내려왔었거든. 근데 같은 건물 오 층이래. <laughs> 어, 다 왔어, 다 왔어. 이야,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あ、もしかしてもうこれ着きました？はい。あ、着いた。
여기라고?
あ、다 왔어.
여기야? 다 왔어, 다 왔어. 그래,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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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좀 원래 이런 곳인가? 아니, 담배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해?
요, 요, 옆자리 있는 남자가 진짜 많이 쓴다.
그러니까 엄청 핀다, 담배를.
와, 진짜 심해요.
근데 여기 되게 조그매 가게가.
진짜로. 어.
오, 신기하다.
너무 마실래?
응, 야, 내가 메이드 카페를 일본 사람과 와보다니. <laughs> 아, 근데 담배 냄새 장난 아니야, 진짜.
소프트드링크.
와, 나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어, 너무 머리 아파. 저도 머리 아파.
어.
아, 오므라이스 하나 시켜요. 어, 오므라이스 하나 ください。
오므라이스, 어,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우리가 마시는 거 말고 아, 메이드 카페 일하는 여자가 마시는 음료수도 시켜야 돼요.
예. 예. 왜?
뭐, 저도 몰라요.
아, 그런, 그런 곳이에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잠깐만, 원래, 원래 이런, 원래 이런 시스템인가?
원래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저 좀 봐봐요.
<laughs>
다른 남자들이 이런 거예요. 좀 저 술집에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어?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어, 근데 좀
어.
저도 좀, 좀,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를 사줘야 돼?
네, 맞아요.
이 메이드 분들한테?
맞아요.
근데 우리 확실히 좀 이상한 데 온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아. 이상하네요. <laughs> 어떡해.
<laughs> 이거, 여기 맞아? 아니, 카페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저, 저 카페 아닌 것 같아. 카페 아닌 것 같아. 술집.
이제 이걸 내가 사, 사준 거잖아, 맞지?
네, 맞아, 맞아.
이분한테.
그러니까.
<laughs> 아, <laughs> 잠깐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開けさせていただきます。
진짜 어디로 온 거야, 우리가 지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嬉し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따라 드려야지. 어. 오.
乾杯します。
건발, 건발, 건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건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진짜 어디로 온 거야, 지금? <laughs>
응. 저, 좀 카페 안, 카페 말고 술집이에요.
그것도 골 때린다.
어, 신기하다.
아, 신기하다.
좀 신기하다.
어, 내가 지금 아사코랑 어디로 온 거야, 지금.
네.
<laughs>
아까 우연히 만났잖아요.
어, 이거 우리 만났잖아.
내 옆에 있는 여자랑.
어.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죠요.
응.
생각할, 생각할수록 웃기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응. 근데 샴팡 많이 있잖아요.
어.
어, 조금 이상한데 맞어?
야, 그러면은 저 샴페인을 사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이런 느낌. 네.
이 메이드 분들한테.
맞아, 맞아. 그런,
아까 보니까 얼, 얼마? 메이드분한테 이런 거 사주면은 이제 와, 엄청난, 엄청난 거네. 이거, 이거 지금 오십오만 원이야, 이거?
응, 이거 맞아요.
미친. 좋아하니까 이 샴페인을 메이드한테 사주면 여기서 이제
네. 응.
그 돈을 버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메이드가 일을 잘하면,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팔면 팔수록 자기한테 좀 많이 떨어지는 거지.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예요.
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우리 지금 삼만 삼천 원짜리 사줬잖아.
<laughs> 네, 네, 맞아. 근데 음료수예요, 음료수. 음료수예요, 음료수. 술 아니야.
아, 술 아니야?
술 아니야.
아, 왜냐면은 사실 이게 뒤- 뒤에 계신 분들은 옷이 좀 너무, 너무 좀 야해. 아, 좀 이상한 데 왔어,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저도 처음, 처음이니까 <laughs> 잘 몰라서 그냥 왔는데.
야, 진짜 이런 데 온 유튜버는 너랑 나밖에 없을 거다, 진짜.
네. 우리만 있어요. 네. 그냥 카페 아니잖아, 여기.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
네. 여기는 메이드 카페 말고 컨셉 카페라는 데니까 음, 메이드상가 손님한테 하나 계속 같이 있어요.
응. 어. 같이 있어야 돼.
어, 대화도 많이 하고 저 음료수도 시켜도 많이 팔이 어, 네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약간 토킹바 같은 그런 거구나.
어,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메이드 카페는 뭐 그냥 음료수 이렇게 해서 좀 에, 밤 밤만 이렇게 레스토랑 레스토랑 같은 느낌 있잖아요.
어, 막 춤추고 하더만. 어.
그런 거 말고 저 손님한테 하나 메이드상가 하나 한 항상 같이 있는 거예요.
항상 같이 있는, 어.
많이 대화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밖에 있으신 분들이 거기서 손님을 잡아서 데려와서 이제 톡, 사십오 분 토킹하는 토킹바다.
잡아서 네 맞아 맞아. 사십오 분 항상 같이 네 같이 토킹하는 네 맞아.
아, 아. 어.
그러니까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비싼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 십만 원 나왔잖아.
맞아 맞아 이 정도.
나 깜짝 놀랐거든, 지금.
네 맞아 맞아.
무제한으로 준다고.
はい、同じ感じ。
아우, 마실 때마다 얘기하래. 다 계속 준다고.
혹시 라즈베리는
나 이런 말 그렇지만은, 아, 오해하지 말고.
네, 네, 네,
오해하지 말고. 너가 만약에 여기서 일을 한다고 하면은, 어우, 돈 많이 벌겠다.
네, 네, 맞아요. 일 등, 일 등.
<laughs> 일 등, 일 등, 일 등.
똑같 일 등.
무제한으로 주는구나.
음, 라즈베리 소다예요.
어.
그죠? 여기 가게는 컨셉도 공주님이니까 공주님처럼 좀 그림을 쓰는 것 같아요.
응. 아, 공주님처럼 그림을 쓴다고?
네, 네,
아, 컨셉이 공주님이라서?
네.
어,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네, 네.
아, 진짜 공주님 같아요, 근데 진짜. 아, 리본, 리본, 리본. 아, 리본, 리본, 리본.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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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하트 귀여워, 하트 귀여워. 야, 십만 원짜리 하트야, 십만 원짜리 하트.
음, 그,
어, 엄청 귀여워. 진짜 かわいいです다, かわいいです.
可愛いですか？
かわいいです.
ああ、嬉しいです。
かわいいですね。<laughs>
じゃあ、プリンセスうさちゃんです。
아, 이 공주님 토끼예요.
공, 공주님이 한 거예요.
네.
어.
じゃあ、いきます。
いきます.
おいしくなーれ、萌え萌えキュン。
어, 왜, 아, 아사코도 한번 해주세요. 아사코도.
もう美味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어, 어,
萌え萌えキュン。
ああ、なるほど。
어, 이거 배, 배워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예, 해보세요.
네. 저도 해볼게요.
예.
네. 美味しくなれ、美
아래?
萌え、あ、<laughs> ねえ、
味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잘하네?
美味しくなった。
잘하네, 잘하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더 맛있는 것 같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かわいい다.
네.
아, おいしくなれ, おいしくなれ, 모에, 모에꿍.
나래, 萌え萌え、萌え。
무슨 뜻이야, 정확히는?
무슨 뜻이?
뜻이 없어?
뜻이 없어. 그냥, 네, 맞아요.
아, 그냥 하는 말이구나.
그냥 萌え萌えキュンに意味はないですよね。
そうですね、多分、萌え、萌え萌えして美味しくなる。かわいい。
음, 음. 뜻이 없어.
아, 뜻이 없어? 아, 그냥
음, 그냥 마녀, 마녀, 마녀 하는 거예요.
마녀.
음, 느낌.
아, 그냥 마법, 뭐, 주문, 주문.
마법 느낌. 네, 맞아, 맞아.
그냥 주문 외우는 거구나.
주문, 주문 느낌이에요. 네, 그니까, 음, 뜻이 없어요.
모에모에 뀨이.
잘 먹겠습니다.
어.
うん。
난 일본어인 줄 알았어.
음, 맛있어요.
あー、よかった。
맛있어요. 음, 음.
<laughs> 괜찮아?
あ、召し上がれ。
네.
あ、
<laughs> 아, 이게 되게 애교.
오빠도 모에모에 안 해요?
아, 나는 좀 그렇지.
안 해요?
아, 이거 남자가 이렇게 모에 모에 뀨 하면은 별로.
남자도 애교 많이 있으니까.
아우, 나는 하면 애들 토해. 과연 우리가 먹은 모에모에 뀨은 얼마일까? 많이 먹어. 이거 되게 비싼 거야.
네, 맞아.
어. 지금 아사코 화장실 간 사이에 지금 메이드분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대화가 안 통해. 예. 예, 뭐, 뭐라고요? 예, 열심히 뭐 쓰고 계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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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今は旅行 中。
어, 아, 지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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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중, 여행 중, 여행 중. <laughs> 어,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あ、昨日。
어, 昨日, yesterday, 昨日, 昨日, 今日,昨日,今日,
昨日。Today、今日。昨日、今日、tomorrow、明日。
明日, 昨日,今日,明日.
<laughs> 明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昨日,今日,明日.
うん。
昨日,今日,明日.
昨日、今日、明日。
昨日,今日, 明日.
<laughs>
오케이. 아, 이렇게 배우는 거야, 일본어는. 昨日,今日,明日. 어, 여기서 일본어 배우면 되겠네. 어, 여기 선생님이 계속 말을 걸어주셔. 그래서 저기 도쿄역 간다니까. 아, 도쿄 駅. 도쿄 駅.
東京駅。
어, 여기 선생님이, 어, 아사코 한 시간 사이에 저기 일본어 선생님이 되셨어.
네. 오, 이건 너무 잘하니까.
어, 너무 잘하셔.
네, 네.
어, 잘 가르치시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 이제 갈까?
네, 그거
저기서 담배 피는 거야?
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메이드분? <laughs> 저기서 담배 피시는 것 같은데?
네, 담배 피는 것 같아요.
메이드 옷 입고 담배 피시는 거야?
네.
<laughs> 아, 아무튼 제가 오늘 아사코랑 되게 이상한 경험을 하네요.
어, 어떡해, 어떡해. 네. 네, 맞아.
난 되게 순수하게 너랑 진짜 메이드 카페 와가지고.
네, 저도요. 저도 이런 데 처음이에요.
<laughs>
당연히 좋으면 네.
내가 지금 얼마나 당황스러운지도 모를 거야 진짜. 야, 이게 말이 되나? 아, 이게 이상한 데였구나.
이상한데요.
아사코 그래도 모에모에꿍 잘하더라.
진짜로?
어?
뭐해, 뭐해.
야, 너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지금 이쪽 라인으로 다 메이드복 입으신 분들 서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저런 분들 따라가면 이제 다 술 사줘야 되는 건가 봐.
맞아요.
난 저기 있는 분들 다 그냥 순수하게 정말 메이드 카페인 줄 알았거든.
네, 아닌 것 같아요.
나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했어.
그죠?
근데 아니었네.
네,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네.
어, 큰일 났... 여기가, 여기 다 그런 건가? 다 술이야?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 사실 잘 몰라요.
맞지?
어.
하긴 너가 어떻게 알겠어. 돈 너무 많이 썼어요.
네, 맞아, 맞아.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아, 어떻게, 엔, 엔, 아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오므라이스 하나에다가 음료수 두 잔에다가 근데 거의 구만 원 나왔어.
네, 맞아. 말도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구만 원.
맞아, 맞아. 너무 비싸.
아, 진짜 그거 진짜 골 때린다.
네.
어떻게 너랑 간 인생 처음 메이드 카페가 하, 하필이면 술집이냐.
네. 술집이었어. 네, 술집이었어.
나 진짜 거짓말하고 나 한국에서 가본 적 없거든? 나 진짜 나 한국에서도 가본 적 없어.
너무 웃겨.
한국에서도.
그쵸, 그쵸.
와.
그쵸.
근데 진짜 이쪽 라인으로 계속 다 메이드복 입으신 분들이 저렇게 있으시니까. 아사코는 일본 편의점 중에 어딜 제일 많이 가?
세븐일레븐이야.
왜 세븐일레븐을 제일 많이 가?
어, 어, 무조건 세븐일레븐이죠.
무조건?
어, 세븐일레븐 아무것도 맛있어요.
아무나 맛있다고 세븐일레븐이?
어, 어.
뭐 패밀리마트 그런 거보다도?
패밀리마트는 좀, 어, 뭐가, 안전해.
아사, 아사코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대부분의 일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대부분은 세븐일레븐죠.
오, 진짜로?
어, 진짜로, 진짜로. 근데 특히 디저트는 패밀리마트, 디저트는 세븐일레븐 이런 생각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저는 디저트도 삼각김밥도 샌드위치도 다 세븐일레븐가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디저트도 생각해보면 다 세븐일레븐 맛이다.
네, 샌드위치도 밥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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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조금만 맛이 달라요.
어. 처음 들어봐요, 또 그런 거는. 한국 사람도 그냥 아무 데나 가는데.
맛이 달라, 진짜.
맛이 달라!
맛이 달라요.
아사코는 일본 길거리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 남자들이 번호 물어본 적 있어?
네, 있어요. 어,
오, 어디 나라 사람이었어?
어, 미국 사람도 있고, 한국 사람도 있고, 네, 일본 사람도 있어요.
오, 한국 사람도 있었어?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도 있어요.
아, 진짜 그냥, 그냥, 그냥 물어보는구나.
네, 근데 좀 모르는 사람이랑 대화하는 거 좀 불편해서, 그러니까
불편하지, 불편하지. 여기서 많이 물어보는구나.
당황했어요, 지금.
그럼 한국 남자들은 번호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
저, 저기요. 어?
아, 이거 일본어로 할 거 아니야, 일본어로. 걔네가 그래도.
저기요, 이런 거예요.
한국말로 해?
아니요, 아니요. すいませんみたいな。
あの, あの, すいません.
あの、すいませんみたいな。네. 근데 일본어는 좀 잘 아니까, 아, 이거는 좀, 아, 이상한 거다.
응. 아, 아, 이상하다.
아, 네, 도망하는 거.
어, あの, すいません.
외국 있을 때는 좀 길거리 모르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거 혹시 이, 이, 이런 것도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어?
응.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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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무슨 무슨 맛이에요?
어, 무슨 일? 어.
무슨 뜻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이런 거 하는데 좀 너무 이상하니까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이런 거.
아유, 씨. 아사 코코 좋아해? 야, 코코 맛있거든.
좋아요. 네, 맛있어요.
아, 아사코, 아사코 먹으면 안 되지, 먹으면 안 되지. 너 지금 우리 어디 갔다 왔어?
어?
우리 어디 갔다 왔냐고.
뭐지?
우리 방금 어디 갔다 왔냐고.
술집.
그 술집이 아니야, 메이드 카페잖아.
아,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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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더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빨리 주문을 외우세요.
네. おいしくなーれ、おいしくなーれ、萌え萌えキュン。 감사합니다.
너 되게 잘한다. 어, 너 맛있지?
맛있다.
어, 맛있지?
어, 맛있다.
너 잘한다.
맛있다.
아, 너 진짜 잘한다.
진짜 맛있다.
어이시끄나래.
응. 응.
어, 잘해, 잘해.
맛있어, 맛있어.
오늘 이렇게 아사코와 메이드 카페 한번 가봤고요.
메이드카페.
술집 아니에요.
네, 술집 말고 메이드카페.
아니요, 메이드 카페예요. 예, 우리
메이드카페. 아키하바라에 있는 메이드카페. 네.
아키하바라에 있는 메이드 카페 가봤고요.
네.
예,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さよなら.
さよなら。
さよなら.
さよなら。